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Bring It On Home to Me라는 노래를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If you ever change your mind 이렇게 나왔어요. 그대가 그대의 마음을 만약에 바꾼다면, 뭐에 대한 마음이냐면 about leaving me behind 나왔어요. 나를 내버려 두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바꾼다면, 그러니까 떠나지 않는다면 이런 얘기겠죠. 나를 떠나려고 하는 그 마음을 바꾼다면 baby bring it to me. 그대여, 이건 뭐 사랑하는 연인을 부르는 거니까 뭐 그대로 봐도 되겠습니까? 그대여, 그것을 나에게 되돌려 주세요 이런 얘기인데 여기 it은 이 뒤에 또 한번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bring your sweet loving, bring it on home to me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it은 이걸 말하는 거예요. Your sweet loving. 그래서 loving 나왔는데 이건 뭐 쉽게 그냥 love로 봐도 됩니다. 그대의 향기로운 사랑을 나한테 가져다 주오. 똑같은 얘기죠. 그 다음에 bring it on home to me. 그 당신의 향긋한 사랑을 집으로 돌려주시오. 내 집으로 돌려주니까 집으로 들어오라는 얘기겠죠. 근데 얘는 뭐 이건 반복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거는 A로 표현됐는데 계속 반복되는 그 문장이에요. I know I laughed when you left. 나는 그대가 나를 떠났을 때 나는 웃은 거를 기억한다. 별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생각하는 걸 알지만 이제는 I know I only hurt myself. 그렇게 이제 내가 무관심하게 이렇게 껄껄대고 웃었지만 지금에 와서는 내 자신이 상처를 받고 있다는 것을 나는 지금 알고 있다. 뭐 좀 후회랄까 좀 반성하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요 A가 또 나왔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I'll give you jewelry and money too. 나는 그대에게 보석이랑 금전도 또한 주겠소. 이런 얘기죠. 주겠소. 그러나 that ain't all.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요. That ain't all I'll do for you. 그러나 그것만이 보석을 준다든가 뭐 돈을 준다든가 그것이 내가 그대에게 해줄 모든 것은 아니다. 이거 말고도 또 있다. 막 이런 얘기겠죠. 네, A가 또 반복되고요. You know, I'll always be your slave. 나는 그대에 대해서 언제나 충실한, 뭐 충실한 말은 없지만 충실한 노예가 되리라는, 언제나 되리라는 것을 그대도 알고 있지 않소. 이런 얘기죠. Till 언제까지냐면 till I am buried in my grave. 내가 무덤에서 묻힐 때까지 그대에게 영원한 충복이 되리라는 것을 그대는 알지 않소. 막 이런 얘기예요. 또 A가 또 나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one more thing, 하나 더. I try to treat you right. 나는 그대를 올바르게 제대로 대접하고 싶었지만 이런 얘기죠. treat은 뭐뭐를 취급하다 이런 얘기니까 그대를 옳게 대해주고 싶었지만 but이 나왔으니까 그러나 you stayed out Stayed out day and night. 그렇지만 그대는 이 밖에서 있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외박을 하고 집을 떠나고 있어. 외박을 했다 이런 얘기죠. 그대는 항상 밖으로 돌아다녔구려. Day and night. 밤이고 낮이고 언제나 집을 등한히 놔두고 밖으로만 돌아다니지 않았어. 하지만 but I forgive you. 그런 것도 나는 당신을 용서하겠어 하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 내용은 뭐 이렇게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이 배경은 아주 좀 약간 그 철부지 아내라 할 거예요. 철부지 아내에 대한 남편의 그 어떤 진심 어린 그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 우스운 상황은 아닌데 멜로디는 상당히 경쾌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시고 들어보시는 것도 아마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